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아파트가 몇 년간 폭등했다가 최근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점차 경매시장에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등을 할 땐 좋았죠. 집이 있다면 누구나 돈을 버는 것 같고 다 내 돈 같았습니다. 그래서 집값이 많이 올랐을 때 무언가를 시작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듯 보이는데요. 이 물건을 보시면 집값이 한참 올랐을 이천이십 년도 시월 이십팔일에 추가로 근저당을 설정합니다. 집값이 오르지 않았다면 받지 못했겠죠. 그리고 들어온 여러 건의 가압류들, 음, 아무래도 다른 곳에서 무언가가 잘 안 됐던 듯 합니다. 그리고 돈을 갚지 못해서 임의경매로 넘어갔고요. 그리고 나서 안타깝게 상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건지 아니면 불의의 사고가 생겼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집값이 급등하지 않았다면 이런 근저당을 받지 않았을 거고 이런 일이 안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어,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등기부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면 칠십삼 년생 강씨가 사십칠 년생 이씨에게 상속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 정보면 가족관계가 다 보여집니다. 사십칠 년생, 어, 이씨는 부모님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부모님 중 한 분일 가능성. 그래서 민법상 상속 순위다 있다 보니까 강씨는, 어, 배우자도 없고 자녀도 없는 상태에서 한 부모님 한 분에게만 상속이 되었다는 것은 부모님, 부모님도 한 분만 계신다는 뜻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 많은 빚들이 상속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되고 있습니다. 집값이 높은 상태였다면, 이렇게 집값이 높은 상태였다면 모든 채권을 다 갚을 수 있었을 텐데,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 참 안타까운 상황이지 않을까요? 경매라는 특성상 이런 상황들이 좀 더 많이 보이긴 합니다. 이번 내용을 계기로 이 내용을 보시는 분들은 급격히 집값이 많이 오른다면 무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집값이 조금만 하락해도 그 여파가 만만치 않거든요. 어, 그리고 관리비를 보시면 팔 개월 정도에 백사십만 원 정도 관리비가 밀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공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어, 전 소유자의 짐들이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감안하셔서 입찰가를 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거래를 보시면 옥배 십칠 단지 주공인데요. 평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삼십삼 평이고요. 마지막 실거래가 십이월 달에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기일에 낙찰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집니다. 어, 높아 보이고, 그리고 또 모르죠. 이 물건이 삼 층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입찰자 수가 상대적으로 좀 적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